안녕하세요. 팜이데일리 김지환입니다. 오늘 주제는 큐라클 어, 씨유 공육 투약 중단 후에도 약효가 지속됐다, 이런 주제로 준비해왔습니다. 어, 큐라클이 이제 당뇨병성 황반부종 치료제죠. 씨유 공육이 투약을 중단한 이후에도 어, 시력 개선 효과가 나타났다, 이제 이런 소식을 전해왔고요. 업계에서는 그렇다라면 씨유 공육이 근원 치료제로서 어떤 가능성을 보였다라는 평가를 내리고 있습니다. 오늘 이 부분을 집중적으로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큐라클이 이제 지난 사월 사일 날 씨유 공육에 대한 어, 미국 임상 이 에이상 어, 최종 임상 결과 보고서를 공시를 하고 보도자료를 냈습니다. 근데 이제 지난 이월과 달라진 게 뭐냐면, 지난 이월 달에 그 공시를 한 내용은 뭐냐면 십이 주 동안 약을 넣었을 때 어떤 투약 결과를 내놨었거든요. 그때 이제 투약 결과는 뭐였냐면 사 주차, 팔 주차, 십이 주차 이렇게 나눠서 냈고, 또 투약군이 이제 백 밀리리터, 이백 밀리리터, 삼백 밀리리터 세 집단으로 나눠져 있었어요. 그 집단별로 이제 약을 넣은 기간에 비례해서 시력이 좀 더 좋아졌다, 이런 결과들을 내놨는데, 요번에 내놓은 결과는 뭐냐면 십이 주까지 약을 넣고 난 다음에 한 달 동안 투약을 중단한 상태에서 한 달 뒤에 그러면 어떻게 됐는지를 한번 살펴보자, 이 결과를 발표했거든요. 그런데 어, 놀랍게도 어, 약을 중단했음에도 불구하고, 한 달 동안 약을 중단했음에도 불구하고 시력이 좀 더 좋아졌다. 아, 요게 이제 확인이 됐습니다. 그래서 뭐 시력만 좋아진 게 아니라 어떤 질환적인 어떤 증상, 황반 두께라든가 이런 것들이 어, 더 두꺼워지지 않았다. 그러니까 더 나빠지지 않았다는 얘기거든요. 그래서 그런 부분이 확인이 된 부분을 이번에 발표를 했습니다. 이게 이제 결국에는 혈관을 정상화하는 약인 거잖아요. 약을 복용을 해가지고 혈관이 어느 정도 정상화 됐는데 약을 끊었다고 해가지고 혈관이 갑자기 망가지진 않을 거 아니에요. 약이 정상적으로 작용을 해서 혈관이 정말로 정상화 됐다라면 그게 어느 정도 상태가 유지가 된다라고 봤을 때 개선의 효과가 있을 수 있다라는 거죠. 그런 점에서는 어, 십이 주까지 투약했을 때는 약이 계속 들어가는 상황이니까 당연히 이제 뭐 약이 좋아지는 부분을 예상해 볼 수 있는 건데, 끊고 난 다음에도 좋아지는 부분은 결국에는 어, 단기 약발이 아니라 정말로 근본 치료제로서 어, 실질적으로 이제 망가진 혈관을 정상화하는 그런 부분에서 이제 역할을 했기 때문에 어, 이런 결과가 나오지 않았나. 예를 들어서 어떤 나쁜 자-, 작용을 하는 단백질이 있다고 했을 때 그 단백질만 표적을 해가지고 없애는 약이었다면 그 단백질을 더 이상 제거하지 못했을 때는 다, 다시 이제 또 악화될 수 있는 거잖아요. 우리 탈모약이 그런 거거든요. 매일 복용을 해야 되는 이유가 어, 약물에 대한 용-, 농도가 떨어지게 되면 다시 이제 탈모가 시작이 되는 거거든요. 그런 측면에서 봤을 때 이제 좀 약의 기전이 다른 거죠. 그러니까 아, 이거, 이, 이거는 어, 근본 원인을 완전히 좀 해소하는 그런 차원으로 어, 치료, 어, 그 약의 기전이 작용하기 때문에 이런 결과가 나왔다. 이렇게 이제 바라볼 수 있는 것 같습니다. 이게 결국에는 이 에이상 같은 경우에는 약 투약 기간이 삼 개월이거든요. 근데 이제 이 비상은 아직 디자인이 나오진 않았지만 육 개월 정도 지금 투약할 걸로 지금 계획을 하고 있습니다.
약을 삼 개월 넣었다고 해가지고 육 개월 뒤에 더 육 개월 투약을 하면 더 잘 나올 거야. 그러니까 삼 개월 결과 잘 나왔다고 해서 육 개월 결과 잘 나올 거야. 또는 구 개월 결과 잘 나왔을 거야. 십이 개월 결과 더 잘 나올 거야. 이렇게 단순 뭐 그렇게 계산하기가 좀 쉽지가 않은 부분이 있거든요. 근데 그런 측면에서 봤을 때 사 개월까지 데이터가 확인이 됐다는 점에서 봤을 때는 약간 한 삼분의 이 정도는 확인이 된 거잖아요. 그런 측면에서 좀 더 기대해 볼 만하다라는 점에서 이제 좀 기대가 높아졌다. 이렇게 시장에서는 평가 내리고 있는 것 같습니다. 업계 반응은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근원 치료제로서 좀 가능성을 보였다라는 데 좀 방점을 찍고 있는 것 같습니다. 약 복용을 하다가 중단을 하게 되면 일단은 체내 약물 농도가 떨어지거든요. 그러면 약발이 떨어지는 게 이제 보통 일반적인 수순인 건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제 씨유 공육 같은 경우에는 약 중단 한 달 뒤에 결과가 더 좋게 나왔거든요. 그렇다면 이거는 뭐 근원 치료제, 근본 치료제 말고는 어, 설명할 방법이 없다라는 이제 그런 의견이 많이 나오고 있고요. 근원 치료제에 대한 얘기를 조금 더 드리자라면, 근원 치료제는 질병의 근본 원인을 직접적으로 치료하는 약물을 말합니다. 그래서 이러한 치료법은 이제 단순히 증상을 완화시키는 게 아니라 질병이 발생하는 기본적인 어떤 생물학적인 경로나 원인을 표적해가지고 근본적인 해결을 목표로 하는데 그런 작용이 있지 않았나, 이런 내용이 나오고 있고, 또 다른 업계 관계자들 좀 멘트가 좀 인상적이었는데, 대부분 약물 같은 경우에는 몸속에 들어가게 되면 이 반감기라는 게 온답니다. 그러니까 약물의 어, 반감기라는 거는 이제 약물의 농도나 활성이 처음에 그 값의 반 정도, 절반으로 감소하는 시간을 말하는 거거든요. 이렇게 반감기 한 두 번 정도 겹치게 되면 사실 약이 한 이십오 퍼센트, 뭐 세 번 거치면 십이 점 오 퍼센트, 그 이상 겹치게 되면 거의 없는 거잖아요. 근데 몇 번 거치고 나면 사실 체내에서 약물이 대부분 다 배출, 그 제거가 되고 또 있다고 하더라도 그게 다 배출이 돼서 없어져 버리는데, 이게 지금 한 달 지났는데도 불구하고 반감기 다 지나고 약물이란 게 몸에서 다 빠져나가고 없을 텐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지금 이게 더 개선이 됐다는 거죠. 그래서 이건 좀 굉장히 좀 약동학이나 뭐 약력학으로 놓고 봤을 때는 잘 설명이 안 된다. 그러니까 결국엔 근본 치료제 아니냐. 이제 그런 이제 좀 과학적인 근거로 어, 들어서 좀 설명해 주신 분도 계셨습니다. 회사에서는 현재 지금 이 당뇨병성 황반 부종 같은 경우에는 치료제가 지금 안구에 찌르는 그 주사제 하나밖에 없거든요. 안티 브이지에프라 그래가지고 신생혈관을 생기는 걸 억제하는 기전이에요. 그러니까 아까 혈관이 자꾸 생겨가지고 터져갖고 피떡이 쌓인다 그랬잖아요. 근데 이제 이 혈관이 좋은 혈관이 생기면 괜찮은데 굉장히 약한 혈관이 자꾸 생기는 거예요. 그러니까 굉장히 좀 염증이 많고 부실한 혈관, 그런 혈관들이 계속 터지다 보니까 이제 그게 또 눈에 쌓이다 보니까 안 보이는 건데, 신생혈관 생기는 것 자체를 억제하는 치료, 그 주사제입니다. 근데 이제 눈에 주사제 찌르는 것 자체가 공포스럽고 사람들도 싫어하고 거부 반응이 큽니다. 그런 측면에서 봤을 때 뭐 이런 주사제 같은 경우에는 뭐 중증, 환자한테는 뭐 계속 쓰는 방향으로 가고, 지금 중등증이나 경증 같은 게 치료제가 없거든요. 그냥 방치하다가 살 만큼 살다가 도저히 안 되겠다 싶으면 주사를 맞는 그런 상황인 건데, 그런 환자들한테는 이런 알약을, 이거 알약입니다. 이 알약을 한번 주면 좀 어떨까? 왜냐하면 더 이상 질환이 악화되지 않고, 그러니까 황반이 더 이상 두꺼워지지 않고 시력 개선 효과를 보였기 때문에 충분히 시장에서는 포지셔닝이 될 수 있는 부분이 있다. 이렇게 이제 보는 것 같습니다. 시장에서는 지금 이제 황반 두께를 가지고 많이 이야기를 해요. 아니, 황반 두께가 왜 더 얇아지지 않지? 왜 그렇지? 그렇다면 이거 약효 없는 거 아니야? 뭐 이런 식의 이제 의구심을 표, 표하는 부분도 있, 부분도 있고, 그걸 지적하는 사람들도 있어요. 이 황반 두께가 더 이상 두꺼워지지 않았다는 거는 더 이상 혈관이 터져갖고 이렇게 쌓이지 않았다는 의미로 제가 설-, 쉽게 설명을 드렸잖아요. 근데 이제 이게 왜 줄지 않았냐라고 이제 얘기를 하는 건데, 일단은 모세혈, 그 염증이 이제 혈관이 정상화돼 가지고 더 이상 터지지 않았다, 더 이상 쌓이지 않았다는 거에 일단 포인트가 첫 번째는 있는 것 같고, 두 번째 줄진 않았지만 에프디에이에서는 이 황반 두께와 관련된 데이터를 요구하지 않는다고 해요. 신약 허가를 낼 때. 지금 여기서 원하는 데이터는 딱 하나랍니다. 시력 개선 데이터. 근데 그 시력 개선 쪽에서는 어, 시력 영 점 오 이하의 환자, 삼백 밀리리터 투여한 환자한테도 육 점 육 글자나 개선되는 부분이 이번에 확인이 됐잖아요. 그럼 굉장히 많이 시력 영 점 일 이상 올라간 거거든요. 그러니까 당뇨병성 황반부종 환자한테 시력 개선시키는 건 굉장히 어려운 영역인데, 그걸 이번에 이제 증명을 했기 때문에 뭐 에프디에이에서 품목허가 요건에서 황반 두께에 대한 자료를 요-, 요구하지 않고 시력 개선 데이터만 요구를 한다라고 봤을 때, 제가 봤을 때는 뭐 상업화적인 측면에서 걸림돌이 하나도 없는 거죠. 그러니까 시장에서 우려하는 부분에 대한 부분은 전혀 걸림돌이 아닌 거죠. 거기다가 포지셔닝 자체가 기존에 주사제밖에 없었다라면 이거는 이제 경구제이기 때문에 굉장히 좀 가능성이 높은 거죠. 그동안 주사제밖에 없었던 이유는 일단 안구에 약물이 잘 전달이 안 돼요. 그래서 눈에 바로 찌르는 거고, 또 안티 브이이지에프라는 게 이제 신생혈관 억제 기전인 거거든요. 근데 이게 몸, 눈이 아닌 다른 전신에 좀 작용을 하게 될 경우에는 부작용이 굉장히 많이 일어납니다. 그래서 이제 눈에 찌를 수밖에 없었던 상황이고 그 치료제밖에 없었던 건데, 이거는 먹어서 되는 약이기 때문에 상업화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 왜냐하면 뭐 치료법 자체가 완전히 다른 접근법인 거잖아요. 그래서 병용으로 가든 단독으로 가든 아니면 환자군이 경증이나 뭐 중등증으로 가든 뭐 기존의 어떤 치료제와는 차별화되는 부분이 굉장히 많이 있기 때문에 그 가능성 굉장히 높다. 이렇게 정리를 해드리겠습니다. 오늘은 큐라클에 대해서 살펴봤습니다. 어, 팜이데일리 좋아요, 구독, 알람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